자, 안녕하세요. 올해 또 어김없이 새조개 철이 돌아왔습니다. 자, 새조개를 껍데기 까가지고 2kg 포장했습니다. 키로에 45,000원, 2kg 90,000원 주고 사왔어요. 작년에는 새조개가 키로에 18만원 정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작년에는 못 먹었어요. 새조개 엄청 좋아하는데 올해는 그래도 가격이 많이 다운됐는데, 이렇게 해서 2kg 청경채, 알배기 배추, 그 다음에 요거 냉이 샤브샤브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냉이 강력 추천드립니다. 느타리버섯, 미나리 이렇게 해갖고 새조개 한번 맛있게 샤브샤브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육수가 잘 끓고 있습니다. 이제 한번 넣어볼게요. 배추 넣고, 냉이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냉이 신의 한수, 청경채, 그 다음에 미나리, 그 다음에 느타리버섯. 이렇게 한번 더 끓으면 새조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육수가 끓고 있으니까 새조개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야, 진짜 새조개 이거 최고로 좋아하는 우리 조개 종류, 그죠?
그쵸?
아, 이거 한번 먹으면 못 빠져나와요, 이거. 와, 살짝만 더 익혀갖고. 자, 소주 한번 또 한번 쫙 먹어보고. 아, 어우, 술이 달다 달아. 미나리, 배추, 새조개. 어우. 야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냉이랑 새조개. 맛있다.
지금 새조개가 그렇게 많이 안 비싸니까 여러분도 한번 새조개 집에서 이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기가 막힙니다. 어우, 너무 맛있습니다. 새조개. 다음에 또 사 먹을 건가요?
네.
벌써 요만큼밖에 없네. 9만원치 샀는데.
많이 먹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새조개만 따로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맛있다. 맛있어. 새조개 샤브샤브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니까 올 봄에는 새조개 한번 드셔보세요. 이상 끝!